안녕하세요. 다정한 라디오의 마인디입니다. 오늘은 내가 나에게 했던 말을 남들을 통해 들을 뿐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한때 세상 사람들이 저에게 많은 상처를 줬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도 양심적으로 행동하며 선량하게 살아온 것 같은데 이 세상에는 왜 이렇게 못된 사람들이 많은지 특별한 이유도 없이 저를 끌어내리려고 하거나 어떻게든 저의 부족한 점을 찾아 트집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남의 행복을 빌어주진 못할 망정 저러고 싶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제 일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죠. 그러던 어느 날 명상을 하면서 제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생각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저에게 했던 모든 것들을 제가 제 자신에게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것도 그들을 알게 된 지 훨씬 오래전부터요. 저는 제가 무언가 하고 싶어 하면 무조건 끌어내렸습니다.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는 이유를 어떻게든 만들어내서라도 하고 싶은 건 절대로 못하게 했습니다. 노란색 원피스를 사고 싶어 하면 옷 색깔이 튀어서 안 된다고 했고, 외국으로 유학을 떠나고 싶어 하면 이미 늦었는데 가봤자 뭐하냐면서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존감을 높이려고 하면 저의 약점을 끄집어내서 네가 감히 당당하게 살아보겠다고 웃기고 있네 라며 트집을 잡았죠. 게다가 간절하게 원했던 일이 성취되지 않으면 이렇게 살 바엔 죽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면서 스스로에게 죽음을 권유하기도 했고요. 제가 저를 고소할 수 있다면 죄명은 명예훼손죄, 언어폭행죄, 살인미수죄 등등 끝도 없을 것 같았습니다. 이 세상에 자기 자신을 고소할 수 있는 법이 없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법이 있었다면 저는 아마도 평생 감옥에서 지내야 했을 겁니다. 저는 저의 행복을 빌어주진 못할 망정 저를 집요하게 괴롭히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명상을 통해서 저는 세상은 내 마음을 비춰주는 거울이다 라는 사실을 몸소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속으로만 하고 있던 생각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준 적도 없는데 그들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저에게 할 때마다 소름이 돋을 지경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녹음기 같은 존재였습니다. 제가 마음의 세상에서 녹음해둔 내용을 저에게 그대로 들려주는 역할을 했을 뿐이었죠. 내가 나에게 했던 말들을 남의 입을 통해서 다시 듣게 된 것 뿐이었다는 게 저에게는 굉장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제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고 살았을 때는 제가 그렇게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는지 꿈에도 몰랐는데요. 내면에서 들려오는 마음의 소리를 알아차리기 시작하자 세상 사람들이 저에게 했던 말은 빙산의 일각이었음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저를 향해 했던 말들의 100분의 1 정도만 해줘서 고맙다고 해야 할 정도였죠. 물론 처음에는 이 사실을 쿨하게 받아들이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그들이 나빴다고, 그들이 심했다고 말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것은 외부 세상에서 원인을 찾아내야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에고의 전략일 뿐입니다. 내 안에 있는 가해자 에고를 알아차리고 그 에고가 나에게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명확히 바라볼 수 있을 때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으로부터 세상으로부터 가해받지 않게 됩니다. 앞으로는 여러분의 마음에 사랑을 녹음해두고 세상 사람들의 입을 통해 사랑스러운 말만 들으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모두가 마음대로 살아가는 세상을 꿈꾸는 마인디였습니다.